앞에 보고 다녀. 아이고, 보락보랑지 봐라. 야, 야, 야. 아유, 슬기 왜? 조심해, 조심해. 아이고, 참. 모질이 같아. 아, 슬기 그거 달라고? 어, 알았어. 좀 이따 줄게, 좀 이따 줄게. 보락이, 보라가 발정이 올라 그러네. 딱 꼬라지가. 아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자, 아들 만나러 가. 아들도 싫어, 이제는. 아, 아들도 싫어, 아들도 싫어. 보라가 제일 좋아. 와, 털 빠지는 거 봐라, 금동아. 와, 여기다 털 빠지냐, 지금? 음, 아이고, 참. 설아한테 간다, 또. 설아한테 안 돼. 금동이 설아는 안 돼. 설아는 안 돼. 지금 안정을 취해야 돼. 어, 아들 만나, 이제 아들. 아들, 어, 아들. 아들도 싫어. 그 좋아하던 아들도 싫어. 아우, 이 새끼. 저, 저 강산이 봐요. 아빠, 아빠 정신 차려. 엄마 뒤에 있자. 엄마 뒤에서 보고 있잖아. 아빠 미친놈 같아. 정신 차려. <laughs> 슬기는 뭘 저걸 자꾸 죽겠다고. <laughs> 에, 또 여기다 싸요. 아휴, 들어가세요 좀. 아이고, 착해라. 에휴, 슬기 이거 줘? 슬기 이거 줘. 이거 자, 자. 물고 놀아. 어. 아휴, 자, 자, 신발, 신발, 신발 풀어줘야지. 좀만 기다려. 이 털 어떡하나 이거. 이 빨리 청소기로 빨아야겠다.